자, 이번 르완다 현지 교사 연수에서 제가 생각한 어, ICT 활용 교육의 수업의 framework입니다. 자, 먼저 사전에 학생들이 어, 사전 어, 활동을 하고 와야 됩니다. 학교 오기 전에. 자, 그리고 실제 수업과 평가는 교실에서 한꺼번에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자, 사전에 봐야 되는 활동 중에는 유튜브를 활용해서 어떤 어, 사전 영상들을 시청하고 오는 부분입니다. 오늘 배울 주제에 대해서요. 그리고 만약에 온라인 상황이 수월하지 않을 때는 책이나 신문, 저널 같은 거를 통해서 어, 미리 뭔가 사전 학습을 하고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본 수업으로 돌아옵니다. 본 수업에서는 구글 슬라이드나 또 인터넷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어, 준비된 수업 자료를 강의하고 어, 수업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나는 마지막에 반드시 평가가 어, 수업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는데 수업 내에서 평가는 여러 도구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knowledge based, 그러니까 지식 기반으로 평가할 수 있는 도구의 방법으로 어, Plickers 카드 게임이나 Kahoot과 같은 이런 온라인 기반의 게임 활동을 할 수 있고요. 또 구글 Forms나 Docs 어, 이런 걸 이용해서 퍼포먼스, 뭔가 이렇게 어, 글을 남기거나 또는 슬라이드로 학생들이 발표, 발표할 수도 있겠죠. 그런 걸로 하는 performance based 어, evaluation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framework에 선생님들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이제 자신의 교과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빈 framework를 줍니다. 빈 framework를 주고 자기가 생각하는 어, 과목의 타이틀을 정하고 preview에서 해야 될 활동과 레슨에서 해야 될 활동과 또는 평가 영역에서 해야 될 활동들을 구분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포스트잇을 이용해서 포스트잇을 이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메모해서 붙이는, 자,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붙이는 방식으로 예, 지금 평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과학 선생님들, physics, biology, 어, 또 physi, 어, 어, chemistry 이런 과학 선생님들 모여서 지금 열띠게 토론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 주제로 학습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구조로 어떤 구조로 수업을 만들어 갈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수학 선생님들인데요. 자, 수학 선생님들도 주제와 preview, preview, 레슨, evaluation을 구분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social science 선생님들 음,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수업의 구조를 먼저 만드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구조가 잘 만들어져야지 그에 따른 ICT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